네, 오늘은 밭에 심을 모종을 사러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버지 처음 여기 모종집 구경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모종집 처음 구경이, 아, 그러네.
우리도 모종사예요.
<laughs> 네.
À, và mua giống này cũng giờ giống đẹp thế. Ừ.
와, 진짜 많아요.
Đẹp thế nhỉ.
와, 따뜻하다.
Ớt này, ớt, ớt đẹp này.
바지요?
Ớt đẹp chưa?
와, 모종 엄청 많아요.
예.
예쁘네.
네, 많아요.
Đây cà chua.
음,
오빠, 청상주 어디예요? 이거가?
이거는 적, 적 아사기 상추고 청 아사기 상추.
그, 그, 그 딱딱한 거?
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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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네, 종류가.
맞아요? 딱딱한 상주?
Để ướp nhanh mình một đống.
와, 종류 엄청 많다. 오빠, 오빠. 어, 옥수수 지금 그렇게 크면 좋은데 딱 좋은 거예요.
어, 저런 게 크네.
오빠는 우리 거 좀 늦게 심었어요. 내년은 좀 더 일찍 해야 돼.
조금 또 발라야, 빨리, 조금 빨라야 되네.
응, 응.
Cái su hào ấy hả?
어, 오빠 이거 뭐지?
Cái su hào hả?
적 양배추.
아, 양배추. 와, 심자.
저기 적혀 있잖아.
좋아. 한 판 심자.
À, con mà chứ.
집에 먹을 것만 심어.
어, 한 판만. 어, 어떤 뭐 chọn một một khay.
Cho mình khai nhá.
아버지도 이런 모종은 처음 본 거예요. 베트남 보는 거 없어요.
아니, 지금 저기다가 종이에다가 여보 그냥
어.
Đây cây su hào đây đây.
적어줘. 지금은 실을 수가 없으니까.
Lấy đây đây lấy khay này.
아, thôi bố để lại để tí nó còn ghi giống, tí nữa bắt đầu lấy sau.
내,
그러면 오빠 종이 가져와요.
응. 저기 종이 있잖아. <laughs> 장인어른 엄청 신기한 거 같아요. 예.
뭐 biết cây không gì không?
Đây á.
이거 뭐예요? 쑥, 이거는,
Kia là bí hả? Bí bí bí.
이거는 뭐지?
Bí đỏ.
호박, 호박 같기도 하고 콩 같기도 하고. 콩 같은데?
Ừ. Đẹp rồi.
와, 이거 땅콩 벌써 이렇게 나왔네.
Nạc nạc.
예, 예. 낙, 낙, 낙.
Nạc nạc giống. Nạc. Ớt ớt này.
예, 고추, 엇. 예, 엇.
Đẹp chưa?
와, 잘 컸다.
Đẹp mướt. Đây này cho cho to này.
<laughs> 작아요, 좀.
Mình nó cho tí tí thua.
예, 예. 아, 이거 빨리 심는 거는 이렇게 나오는구나, 지금.
Đây mình học học cái cách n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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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eo này. Ở nhà luôn.
와, 잘 컸다. 예쁘네.
Đẹp đẹp.
뎁, 뎁. <laughs>
Đây, đây, đây giống khác này.
예.
Lá lá nhỏ hơn, đây giống khác này, đúng không? Lá to. À, thay đổi. Thì đi về về lấy xe chở chứ.
예.
Đẹp, ớt đẹp. Đây đây chắc mới ương này.
곧. 요거는 이제 다시 파종할 거야.
Ừ, đây con nào, con nào.
예.
Chắc cái mùa này cũng đẹp đấy. Quá, cái mùa này chắc đẹp.
이거는 여기 있어요. 뭐 파종할 거냐면 상추, 쑥갓.
Ừ.
예. 여기 번호가 다 있습니다. 예. 아, 땅콩. 땅콩 몇 구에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아, 오십구에다 땅콩을 파종했네.
Sáu nhăm.
예, 오십구.
Ừ.
어, 땅콩이 크니까 오십구에다 파종을 했어.
Cải cúc, cải cúc.
와, 그럼 땅콩 모종 엄청 비싸네.
와, 청양하고 꽈리 고추 뭐야?
꽈리고추는 이게 못생기게 꽈리, 이거 삐뚤어진 거.
아, 왜?
그런 고추.
심, 심을 거예요? 어때?
아니, 안 심어. 당신 그거 멸치볶음 할 때만 쓰잖아.
청양하고. 아, 그럼 안 먹어.
어.
그러면 청양하고 그 홍고추 어디? 홍고추 없나?
홍고추는 저기 많아.
홍고추? 고추 몇 판?
고추? 지금?
어. 그쪽 네 고랑 심으니까 반반.
이백 개.
이백 개? 이백 개 한 판 얼마지?
한 판에 오십 개.
그러면 네 판?
음. 홍고추 네 판이야? 청양 두 개 산다며.
네 판 사. 네 판, 네 판, 반반. 저 비타민 고추. 와, 대박이다.
응.
엄청 많아.
가지고추, 비타민 고추 별게 다 있어요.
와, 가지 봐.
<laughs>
그리고 주키리 호박 어디 있어?
애호박 길쭉 저기 있네.
애호박?
어, 길쭉한 거. 주키니는 따로 안 하나? 없는 것 같은데? 토마토 좀 사.
어.
빨간 거 천 원 이렇게 됐네.
아버지 봐. 아버지 어디 갔어?
어. <laughs> 엄청 궁금해하시네. 이리 보시고 저리 보시고. 양상, 양배추, 들깨잎, 정로메인, 근태. 적상추는 어, 이거 아, 이거 적치마라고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띄어서 먹는 거다. 치마 상추는. 저희가 이거 모종을, 어, 이제 산 건데 칠십이 구 트레이에 들어있었던 건데 그거를 지금 삼십육 구짜리인가 거기다 옮겨 심었습니다. 오, 그래서 지금 너무 날씨가 좋아가지고 옮겨 심어도 되나 하고 지금 잠깐, 어, 뿌리를 좀 뽑아봤는데, 우와, 뿌리가 엄청나게 생겼습니다. 지금 좋아요. 와, 옮겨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옥수수 보세요. 요거는 저희가 직접 파종한 건데 이제 심고도 남습니다. 아, 재밌는 건 여기 땅콩. 땅콩 보세요. 아, 정말 신기합니다. 이 땅콩 모종이 이거 모종상에서 직접 사면은 굉장히 비싸요. 이거 오십 구짜리 한 판이 만 원입니다. 만 원, 만 이천 원 막 요새 그래요. 저희가 직접 파종을 해보니까 약간 다른 거보다는 파종하는 게 어렵긴 한데 뭐 그래도 큰 어려움 없습니다. 하나하나 그냥 손으로 집어넣고 상토 집어넣고 물 주고 온도 좀 맞춰줘서, 어, 발아시키면 됩니다. 해보니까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모종 왔습니다, 여러분. 아, 현수 아빠 지금 모종 갖다 놔고 우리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 올해 농사 아, 대박 나기 <laughs> 기원합니다. 여기는 양배추, 대파, 고추, 여기 야채 종류가 많이 샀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열심히 심어보고 잘 되면 음, 좋겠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빠 모종 얼마 샀어요?
이게 이십팔만 오백 원.
와, 거의 삼십만 원 됐네요. 오, 요즘 모종 한 판 칠천 원, 팔천 원 그래요. 고추가 이만 오천 원 정도 한 판 가격입니다. 자, 지금 모종 내리고 오후에 다 심을 거예요. 와, 모종 보니까 기분이 좋아요. 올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 엄마 예뻐요. Mẹ thấy giống ở đấy nào mẹ?
Đẹp.
아, 모종 어떻게 보세요? 와, 예쁜데요. <laughs> 예뻐요, 여러분.
Đây là là súp lơ.
수, cái gì nhỉ? 음, bắp cải. 근데 이거 양배추. 그거는 어, 보라색 양배추.
Đây bắp cải tím.
예.
여기 물 주고 건너가야 돼.
예, 물 주고 건너 가져가요.
아니, 물 하나도 안 줬구나.
어, 물 안 주는 거 많아요, 오빠. 어떡해.
물 줘야지.
그러니까 심기 전에 물 줘요.
아스파라거스.
그거 이름 왜 이렇게 길어요?
아스파라거스.
아스팔 크로스?
아, 아스파라거스.
<laughs>
À, để để gọi là cưới bà ơi.
아버지 다 내려주세요. 아이, 뭐 xếp vào đấy rồi trở ra tưới nước. 내리고 물 주고 오후에 심어요. 와, 햇빛 쨍쨍 나요. 와, 뜨겁다. 여름처럼 여러분. 사월인데 올해 진짜 날씨가 따뜻합니다. 그런데 설이 오면은 다 죽어요. <laughs> 걱정합니다. 지금 사람 다 심었으니까 우리도 급해요. 마음에 급해져요. 부모님 도와주니까 너무 좋아요. 아유, 좋다. 지금 아버지 모종 물 줘요. 먼저 물 주고 우리 밥 먹으러 가서 오후에 부모님 여기에서 모종 심어줘요. 현수는 힘들까봐 그러니까 오후에 집에 와서 어, 현수 쉬어야 돼요. <laughs> 엄마 아빠 잘 부탁드려요. 여기 모종 잘 심어주세요. 현수야 일어났어? 음, 좀 자고 일어났어요. 엄마, 네, 현수야. 엄마, 히, 행복해요. 엄마 보이면 행복합니다. 엄마도 행복해요. 네. <laughs> 여러분, 여러분, 현수 모자 귀엽지?
Ê.
<laughs>
아유, 귀엽네.
Ê ê.
이거 모자 어디서 났어요?
네, 베트남 가져왔어요.
Chụp ảnh nha, chụp ảnh nào, chụp ảnh nào.
외할머니 가져왔습니다.
아, 외할머니 가져왔어요?
Ô ô ô nào. Nào, cười đi nào.
네. 자, 점심 순댓국 먹으러 가요.
예.
Đau đau vai, mua mua bố một chai soju
따오 따오 바이. 소주 주세요.
아,
để nó bóp,
팔 아파요.
아,
nó bóp bóp bóp.
<laughs> 따오 따오 하면
팔 아파요.
À, à.
아파요.
소주 주세요. 안 아파요.
소주 주세요.
Nó mới, nó mới
<laughs>
<laughs>
khỏe khỏe khỏe.
캐야.
À.
소주 먹으면 캐야.
네, 소주 먹으면 건강해요.
<laughs> 좋아요.
<laughs> 어떡해.
아,
힘나요.
힘나요?
Đấy, cái máu bố phải vậy, máu bố phải soju vào nó mới khỏe.
<laughs>
예, 소주.
À. À.
아, 네, 소주 하나 주세요.
예, 소주 하나 주세요. <laughs>
<laughs>
네, 오늘 점심 식사. 장모님도 역시 오셔가지고 바로 순댓국부터 시작이십니다. <laughs> 아, 장모님이 드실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요.
안 매우니까
고춧가루 들어가면은 못 드시니까.
엄마 너무 집중해요.
어.
김치 자른 거 봐요.
오.
Kim chi củ cải, kim chi củ cải.
예.
음,
김치 안 매워요?
Ừ.
저 정도 그럼 장모님 드실 수 있죠?
네.
그러면 저 정도 맵기에 가면 먹을 수 있는 데가 있, 있을 것 같은데. 찾아봐야죠. 메뉴의 어, 범위를 좀 확장을 해야 됩니다. 장인어른 소, 소주 자, 자 따드릴게요.
Ừ. Soju, soju bố bạn, bố bạn.
예, 아.
Ừ.
<laughs> Rất điêu luyện này.
À.
자, 자 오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Ừ. Ra bố soju.
소주,
Đấy, con rể rót rượu cho bố.
Uống, à, uống soju là khỏe người này.
응, 소주.
À.
<laughs> 축스케야, 축스케야.
Sức khỏe, chúc sức khỏe, chúc con rể khỏe. À.
음, 음, 물 맛있다.
À. Ngon, ngon, ngon.
음, 맛있어요? <laughs> 물 맛있습니다.
<laughs> Bố uống rượu cứ khen ngon này chết dở.
능, 능, 능억, 능억 응원, <laughs> 능억 응원. <laughs> 장인어른,
Đấy, hành hành tây,
장모님 오시니까 좋으세요?
Dạ không.
phải không nhỉ?
예, 양파.
Hành hành tây à?
예?
Hả?
장, 장인어른, 장모님
네.
Ớt.
오시니까 좋아요?
Bố ơi, cô vợ bên cạnh sướng không? Thích không?
Ừ, hướng.
예?
Chồng con hỏi là có vui không? Cô vợ yêu thích không?
예.
Này vui rồi, à,
좋아요?
Ừ, 너무
vui
너무
좋아요.
rồi,
좋아요?
어.
어, 얼굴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bố ăn khỏe, à, bố
네, 잘 먹고,
예.
bố ăn khỏe, uống khỏe, nam khỏe.
아, 잘 먹고 잘 이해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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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일도 잘 할 거예요.
아버지가?
아, <laughs>
Có bà bên có bà bên cạnh là là không không nhớ nhung gì đâu.
<laughs> 장인어른 얼굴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아, 안심하고 안, 안 심심해요.
안 심심해요? 아,
그리고
Giờ giờ bên Việt Nam kệ mẹ nó rồi,
어,
아,
bố không nhớ đâu.
싸울 사람 있어 좋아요?
네,
<laughs> 예?
그치?
얘기할 사람 있어 좋아요?
Ừ.
네.
어, 그래, 그치. 등 긁어줄 사람이 있어서 좋은 거예요. 예.
아, 여기서 살 거예요?
Ừ.
어, 베트남 뭐 있는지 관심도 안 해도 돼요.
아, 그래요?
Ừ.
어, 와이프 옆에 있으니까.
<laughs> 아, 와이프 옆에 있으니까.
Không về, không về Việt Nam.
그쵸.
어.
와이프 옆에 있으면 어디 가든 관계 없습니다.
À, à, à.
예.
저도 그래요.
À.
베트남 안 가도 돼요.
예.
여기 살 거예요.
저도 와이프 있- 옆에 있으면 베트남 가 살아도 되고 한국 가 살아도 되고 산에 가 살아도 돼요.
Ừ.
<laughs> 예.
오케이.
혼자 있으면 못 살아요. <laughs>
심심하고
Ngon ngon.
음, 심심하고 외로워서 안 돼요.
외로워요.
순, 순댓국
국물 많은 거. 국물 많은 거, 예.
네,
Ừ.
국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가.
예.
나왔습니다.
오빠, 뭐 좋아해? 아버지 뭐? 자, 짜장.
부추 넣으시고요.
Đây là ớt ớt cho này vào đấy gì?
예, 예.
Vâng.
이거 약간 매운 거예요. 매운 거.
Cay đấy bố, cẩn thận.
Được.
그 다음에 요거 소, 요걸로 간 하셔도 맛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Bố cho ít ớt không cay ấy. 아, 아버지 많이 넣지
Cái này cái này ớt
왜?
마요.
cay đấy.
어유, 어, 이토
어.
Ớt cay.
이토이 보 이토이. 조금 넣으세요.
Ừ.
어, cay.
Cay.
매워요. Cay.
Bố bố rèn ăn cay cho quen.
매운 거 괜찮아요?
Rèn rèn ăn cay cho quen.
아, 매운 거 좀 먹고 나중에 익숙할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괜찮아요, 그럼.
나중에 잘 먹을 거예요.
<laughs> 자꾸 연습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네. Cho luôn vào.
예, 벌써? <laughs> 밥 불어요.
<laughs>
어.
Nóng ấy bố.
나중에 고기 좀 먹고,
Nóng này mới ngon.
뜨거운 거 맛있다 보.
아, 뜨거운 거 국물에, 아, 그런 거 좋아하시면 또 스타일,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Cái của mẹ mẹ cho ấy đi.
Đây.
Đấy, đúng rồi. Phải cho cho nó chín. 사장님 부추 하나 더 주세요. Bố đổ vào cho con.
Thiếu một cái, thiếu một một này à.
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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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Mẹ còn nhớ cách ăn không?
매워요. 아, 매워요, 안껌. <laughs> 왜 수줍어 하셔? <laughs> 어?
부끄러워요. 요즘 팬 많아서 팬.
부끄러워하셔요, 왜? <laughs> 어, 팬 많아서?
네.
팬 너무 많아요?
네. 팬 많아서 부끄러워요.
<laughs> 어.
Kim chi ngon không?
아, 김치 맛있어요?
어, 김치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오, 안녕바오. 매워요, 안녕바오.
Ăn đi, cho con ăn đi.
예.
그러고 보니까 두 분이 함께 있는 게 몇 년 만이야?
음,
한국 와가지고 이렇게 같이 식사하신 게 몇 년 만이네.
이 년 정도 됐네요.
우리 결혼식 때 오시고, 어, 그렇지.
네. 그때부터 못 봤잖아요.
그때, 어, 따로따로 이렇게 뵀었잖아. 한국에서. 어.
그래서 부부 따로 살면은 불쌍하죠.
그쵸?
지금 이렇게 같이 밥 먹으니까 행복해 보이고 건강해 보여요.
<laughs> 예, 예, 자, 장모님 얼굴 좋으세요. <laughs> 미소 많, 미소 활짝 피셨어요.
네.
Cái này bao nhiêu tiền một suất?
예.
chín nghìn.
예?
Tất thảy
얼마냐고요?
얼마냐고요?
hả? Tấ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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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ật cả cái này.
음, 그 một suất. Một suất là chín nghìn, bốn suất.
Ừ, nhưng mà những cái này là không tính,
Không tính.
예, 이거는,
là cả vào đây à?
À, thì
예, 이거, 이거 시키면 이거 자동으로 따라오는 겁니다.
À ba sáu với đây này bốn là bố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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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ươi đúng không?
반찬은.
năm năm nghìn tăng giá rồi.
예, 소주
Cái suất
À,
사천오백 원.
soju năm à?
à,
예.
Đắt nhỉ?
à, 비싸요.
Tốn tốn tốn
<laughs>
예, 돈.
tốn quá.
돈 quá.
<laughs> 돈과.
돈 많이 써.
<laughs> 돈 많아요.
Ông ông ngoại uống tốn quá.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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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반값이에요.
어, 왜 할아버지 돈 많이 쓰세요?
Ừ. Ừ.
외할아버지 돈 많이 써요,
<laughs>
<laughs> Này gần bằng hai này rồi.
술. 예.
네.
Đây.
순댓국이 구천 원인데 소주가 사천오백 원입니다. 요새 사천 원도 이제 또 없어요, 뭐.
Uống một nửa thôi để dành.
Ừ, ngon thì uống hết mà không ngon no thì không uống.
Uống một nửa thôi chứ uống hết thì nó tới bụng.
À thế là ăn vào đây là cầm rượu và người ta không không nghe.
À.
À. Thế
밥 드세요, 오빠.
네. 장모님 맛이 어떠세요?
네, mẹ ăn vị ngon không? Ăn được không?
음, 몇, 몇 달 만에 드시는 건데.
맛있대요. 오래간만. Sau mấy tháng ăn lại thấy thế nào mẹ?
예.
Ừ.
베트남 가서 이 맛을 느껴보셨어요?
맛있어요.
<laughs> 아, 맛있어요.
아우,
맛있어요.
아, 잘하시네요.
잘하네. 아버지 잘하네요.
예.
Giờ bố mới nhớ ra.
어,
Mà mà 맛있어요.
예.
어, 맞아요.
Ok.
장모님 베트남 가셔서 이 맛 있는데 찾으셨어요?
Ngon quá hả? Ngon quá là
<laughs> 예?
아, 베트남 이거 없어요.
맛있어요.
어, 베트남 없어요?
네, 이거 없어요.
비슷한 거 있지 않나? 없나?
네. 스타일도 완전 달라요.
아, 완전 달라? 아, 그렇지. 구, 국물 자체가 좀 달라.
오빠 부추 넣어주세요, 네, 이거.
네. 음.
나한테 끼고 있는 거야? 당신 끼고 있는 거야?
음, 아니, 나 당신, 나 당신 때문에 기대고 있는 거야.
밥 안 된 거 같은데?
<laughs> 내 기대 주고 있잖아.
아이고, 진짜. 나 힘들다고.
왜?
반대해야지.
아니, 다 했어. 모유 먹었어? 다 먹였어요? 이렇게 지금 등 대주고 있습니다, 저는.
네, 지금 현수 모유 먹고 있어서 이렇게 등대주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 힘 좀만 해야 돼? 아, 아, 아. 와, 인간 꼬라지가. <laughs> 이게 뭐지? 세상에. 패션 스타일이 완전 진짜 농전보다 더하다. 이발 좀 해줘요, 당황미용실 사장님.
Hết bát này, hết chai rượu, hết những đồ ra giảm.
<laughs> Thế tuyệt vời.
Hôm qua sang ăn khỏe, có thể ăn được.
Không làm vất vả vậy thế.
Ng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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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ác.
한국 와서 잘 먹고 잘 자요.
음.
더 많이 먹었어요.
아, 그래요?
음.
베트남보다 더 맛있어요?
네.
<laughs>
Ăn kim chi tại hợp hợp lại tiêu ác.
김치 좋아해서 잘 먹어요.
음. 아.
Đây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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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ặc cái sụa như ớt bên này. Để là những ngày cái cái
현재 밥 먹고 잘 먹어요.
음. 모유 먹고 현수 엄청 잘 놀고 있습니다. <laughs> 재밌어? <laughs> 아빠 밥 먹고 놀아줄게. 오이. <laughs>
ngủ ấy chứ, chơi.
Rồi cháu chưa.
Rồi nòng tôi chảo nhân thì nó bằng
현수야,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Nhưng mà kiểu này, ý là kiểu Việt Nam.
ở Nam thì còn được, này nòng thật nó nhồi ấy, nòng này nòng cái bóng ấy.
아이고, 외할머니가 안아주니까 너무 좋아? 우후. 아유, 이제 쓰네. 이제 서.
Nó bóp bóp nó nó mới đẹp như này, làm gì có chuyện bằng trần chẵn này được.
응? 아? 응?
Ta bảo cái cái gì gọi là
이제 걸어가겠어?
Vui mà.
응?
Sang cũng vui mà.
<laughs> 아유, 걸어오겠어요?
ờ
응? 이제 걷겠어요?
nhà nhà mua cái loại số mươi ấy,
아유. <laughs>
nó nhồi số mươi ấy.
좋아?
아빠랑, 아빠랑 있으니까 좋지.
아빠 안아주니까 좋아요.
음, 좋지.
현수야. 왜 할아버지 술 먹는 거 신기해? 응?
아유, 저거 안 봐도 돼.
<laughs> 응, 응.
<laughs> 술 먹지 마. 술 먹어 좋은 거 하나 없어.
오, 오, 엄마, 엄마. 어, 요요요요요.
유유유유유.
아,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밖에 나오니까 좋지.
Nên nhanh mới dậy ông nhá,
음,
응.
nha, nên nhanh mới
응.
음, 좋아, 좋아해요.
dậy ông nhá, ừ.
어?
Đây nha, nên nhanh mới dậy ông nhá, nha.
왜 할아버지 뭐라 그러신대? 응?
빨리 크고 술, 소주 사줘.
Chứ.
<laughs>
<laughs> 야, 빨리 가서 소주 사줘?
Ừ.
아,
<laughs> 현수가 소주 사줄 돈 벌려면 아이고. <laughs> 나도 밥 얻어 먹기 힘들겠다.
그러면 할아, 왜 할아버지 건강해야지.
아이, 음, 건강하시면 돼요.
음.
예.
Bố phải giữ sức khỏe.
예.
Ừ.